선아 씨네 이른 아침 풍경은 어떨까요? 짐을 싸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첫째 서은이 짐을 동영 씨가 자상하게 챙겨주는데요.
아까 아빠가 몇 개 몇 개 말했지? 세제는 가서 사고 충전기.
서은이는 입상 경력이 화려한 바이애슬론 선수입니다. 학교 대신 전지훈련장으로 떠나는 날이에요.
나중에 뭐 안 가졌다 이런 말 하지 마.
해야지.
그 시각 일찌감치 일어나서 학교 갈 준비를 마친 둘째 예서 다시 방으로 올라갑니다.
은서야, 일어나. 은서야, 일어나. 은서야, 일어나. 일어나.
아이고 착해라, 동생 깨워주네요.
준서가 초등학교 입학한 후에 쭉 이렇게 예서가 동생을 깨운다고 합니다. 어떻게 저렇게 의젓한가요?
자, 네 식구 모두 일어났고 선아 씨는요? 아직 꿈나라를 헤매는 중입니다. 하긴 그렇게 열심히 일하니 피곤할 만도 하죠.
맞습니다. 이른 아침 사과밭에 갔던 동영 씨가 돌아와서 아이들 먹을거리를 챙겨주고 이렇게 학교에 데려다주는 것, 이 집의 아침 일상이라고 합니다.
아니야, 준서 앞에 타. 앞에 타도 돼.
전지훈련 가는 서은이를 두고 동영 씨 두 아이와 함께 등굣길에 나섭니다.
오늘 피아노학원 가잖아.
아,
만약에 너 엄청 빨리 끝나면 아빠한테 전화해. 아빠 들러갈게.
네.
음. 와이프가 일하니까 제가 책임지기로 하고 암묵적인 룰이죠.
아내와 아이들에 대한 애정이 정말 각별해 보입니다. 집에서 십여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초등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전교생 오십여 명의 아담한 학교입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어,
다녀오겠습니다.
준서 눈 떠야지. 잘 갔다 와. 애서 필요한 거 있으면 전화해. 음.
정답게 들어가는 아이들 보고 있으면 동영 씨 농사의 피로가 싹 날아간대요. 잠시 후
선아 씨도 일어났습니다. 자, 아침부터 누굴 만나러 간 걸까요? 바로 엄마입니다.
잘 들어가지? 어. 들어가. 기계가 센스가 잘 안 돼서 조절을 해줘야 돼. 아, 됐어가?
경숙 씨는 지금 기계를 이용해서 모판에 배추씨를 심고 있는 중인데요.
조금 안 맞는다, 센서가. 자꾸 센서가 안 맞아서 손을 맞춰야 돼. 기계가 이제 오래 써서 이제 고장이 날라 그래.
이곳은 김치 공장 옆에 자리한 육묘장입니다. 씨를 심고 싹을 틔워 배추밭에 심을 모종을 길러내는 곳이죠.
엄마 경숙 씨는 사십 대였던 이천칠 년 다소 늦게 육묘업에 도전했지만 그로부터 육 년 후 딸이 귀농을 하게 되며 어쩌다 보니 농사 선배가 됐다고 합니다. 그 후 이렇게 선아 씨 곁에서 늘 함께합니다.
보이시죠? 구멍으로 이 작은 알갱이가 하나씩 정확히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예쁜 빛깔의 알갱이가 바로 배추씨입니다.
엄청 많죠? 이거 많은 거 아니에요? 우리 이거 매일 넣어요. 원래는 그 이런 요런 색이에요, 갈색. 근데 요새는 이게 코팅을 해요. 코팅을 해가지고 이 씨앗 크기를 다 같이 맞추거든요. 균일하게. 그래야 이제 요게 기계가 찝어 들어갈 때, 어, 똑같이 찝을 수가 있어요. 너무 작으면 못 찝잖아요. 개미같이 일을 잘해.
개미 같아?
응, 얘들 개미 같아, 나는 보면.
우리 모종 탄생하는 신기한 과정 한번 살펴볼까요? 모판에 이렇게 흙을 채우고 한가운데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 자동으로 씨를 하나씩 하나씩 내려주면
와, 씨가 저렇게 한가운데 알아서 들어가네요.
맞습니다. 오래된 기계라 요즘 말썽을 부린다지만 베테랑 엄마, 가볍게 해결하는 경지까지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뭐 먼지가 거의 안 막히네.
어?
먼지가 거의 안 막혀.
어, 요새 이게, 이번에 이게 흡입하는 걸 달았거든?
어.
어, 그러고 나서 잘 돼.
아, 그래?
어.
이렇게 해결 방법을 찾고야 만다는데요. 선아 씨, 엄마의 적극성과 센스를 닮았나 봅니다.
제일 처음에 무제 와가지고 했던 게 이거. 그래서 배추 품종 뭐 이런 거 되게 좀 그때 많이 배웠어요.
선아 씨는 일을 배우는 동안에도 빨리 독립해 이른바 맨 땅에 헤딩을 해보겠다 선언했답니다. 바라보는 엄마 마음은 어땠을까요?
싫었죠. 이 시골에 와서 나는 뭐야, 얘가 그냥 편하게 그늘에서 그냥 뭐야, 좀 깔끔하게 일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원했는데, 처음에는 좀 하늘이 좀 무너지는 것 같았어. <laughs> 귀농한다고 했을 때. 근데 와서 이래 뭐 잘 살고 지내가 행복하니까 이제는 뭐 저도 좋아요.
지금은 손주들까지 돌봐줄 정도로 딸과 사이를 열심히 응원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씨앗을 심은 모판은 가지런히 정리한 다음 잘 키워줘야겠죠? 얼마나 키우면 심을 수 있나요?
한 달? 한 이십팔 일? 지금 가을 모종이니까 그 정도 심을 수 있어요. 그 전에 심어도 되기는 한데 이제 그 한 이십, 한 달 정도 키우는 게 모종이 빳빳하게 잘 살아요.
엄마의 모종은 선아 씨가 사용하게 될 배추로 자라기도 하고 배추 농사 짓는 사람들이 구매해서 가져가기도 합니다. 출근길 이렇게 들러 엄마 일을 돕는 것도 선아 씨 일과 중 하나입니다.
많은 이들의 관심을 먹고 무럭무럭 배추 모종이 자라고 있습니다. 잠시 후 선아 씨가 길을 나섭니다. 음료수를 챙겨 들고 말이죠.
서경구! 왜 모자도 안 쓰고 이러는데?
더워. 모였으면.
아, 그래도 모자 쓰고 해야지.
동생 경구 씨를 찾아갔습니다. 동생은 배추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시원한 거 가져왔는데. 시원한 거 마실 거.
갖다 줘.
아, 이리 나와.
왜?
아,
선아 씨가 그 많은 배추를 어디서 구매하나 싶었더니 아, 이제 궁금증이 풀렸네요.
오미자야? 뭐야?
아니야.
근데.
머루. 이거 만든 거. 이거 슬기가 만들었다.
어, 맛있다.
맛있어?
탄산음료 같은데?
아, 탄산 좀 섞었지?
어, 진짜 맛있는데?
맛있어?
응.
시원하지?
응.
아, 어, 제 남동생, 막내 동생. 저 원래 좀 서먹서먹한 동 사이예요. <laughs> 제가 조금 무뚝뚝한 편이라 가지고. 저희가 쓰는 배추는 남동생이 거의 지금 키우고 있어요. 관리하고 있어요. 남동생이 배추 농사 잘 지어요. 오랫동안 해서 한 십 년 했나?
십 년 했지.
그지? 실패도 많이 하고. 지금은 나름대로 노하우가 <laughs> 많이 생겨가지고.
사실 이곳에서 배추 농사를 먼저 지었던 건 선아 씨입니다. 동생 경구 씨가 뒤이어서 배추밭을 관리한 거죠.
보통 밭에 심으면 한 육십 일? 짧으면 육십 일에서 구십 일 정도 크거든요. 그러니까 그 안에 모든 생육 과정을 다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빠른 그런 패턴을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재밌는가 봐요.
그렇다고 선아 씨가 배추 농사에서 아주 손을 뗀 건 아닙니다.
그냥 뿌리 심기만 해.
틈틈이 이렇게 일을 돕습니다.
어, 뿌리만 잘 담가. 뿌리만 안 보게.
꽉 누를 필요 없어. 물 줄 거니까.
알았어.
무려 십이 년 경력의 누나, 동생의 설명이 굳이 필요하진 않겠죠. 오히려 가르쳐줄 게 많습니다.
여기 흙이 많이 덮이면 안 돼요. 그럼 얘가 썩어요. 그럼 배추가 안 자라죠. 흙이 이렇게 남아있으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남아있으면 안 돼요. 이것도. 안 덮여야 돼요. 초창기 때는 제가 직접 배추 심은 경우가 많았었어요. 그래서 혼자 배추 막 심고 이랬었는데.
새벽녘 헤드랜턴 불빛에 의지해 열심히 배추를 심고 또 심어 이렇게 밭을 키웠습니다. 그런데
누나 모종이 모자랄 것 같은데? 몇 판 안 남았는데?
그래서 내가?
누나가 좀 갖다 주라. 나, 어.
없어?
또 지금 이제 빨리 갔다 와야 돼, 지금.
엄마 없어?
어. 갔다 와야 되는데.
아이고, 심을 모종이 똑 떨어졌습니다. 다시 모종 가지러 육묘장으로 향합니다. 육묘장에서 배추밭까지의 거리는 십오 킬로미터 정도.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라지만 트럭 뒷칸을 모종으로 가득 채워야 하기 때문에 그래도 제법 움직여야 하죠. 딱 심을 때가 된 잘 키운 모종만 골라서 갖고 가야 하거든요.
아, 하지만 이것도 십 년 넘게 계속 하던 일이라서 그런지 거침이 없습니다.
어, 그러게요. 순식간에 칸을 가득 채웁니다. 일하다 말고 기다릴 사람들 생각에 마음이 바빠지는데요.
모종이 다 떨어졌으니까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마음이 좀 급해요. <laughs> 더운데도 불구하고 잘 컸기도 잘 컸고 뿌리도 보니까 잘 감겨져 있더라고요. 어, 배추 바로 심고 이제 스프링클러 돌려서 물만 잘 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경구야! 배추 모종 내려야 되지?
어, 그러니까 왜 오래 걸렸지?
아, 혼자 다 뺐잖아. 아무도 없었어. 모종 실는데. 엄청 빨리 갔다 온 거야.
누나한테 장난쳤네요.
안에 다 빼갖고 혼자 쉬는데 시간 걸리지. 됐다. 엄청 빨리 갔다 왔는데.
선아 씨가 살짝 욱할 만큼 진짜 열심히 뛰긴 했어요. 그런데 처음부터 모종을 쟁여두면 안 돼요?
근데 이렇게 오래 못 냅두니까 수분 날라갈까 봐. 모종 안에. 그래가지고 그때그때마다 필요할 때 계속 갖다 놓죠.
선아 씨 덕분에 무사히 모종 심기 완료. 배추 농사와 김치 사업을 하는 그녀. 이쯤 되니 고향으로 돌아온 이유가 궁금해집니다.
뭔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내 주도적으로 할 수 없는 이제 그런 부분들, 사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약간의 회의감이 생기기 사실 시작을 하긴 했었어요. 제가 뭔가 내 힘으로 해서 어 뭔가 성과를 낼 수 있는 거, 음, 그래도 나만의 색깔을 가지고 성과를 낼 수 있는 거, 이제 그러면서 무주로 아, 돌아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경영학을 전공한 후 경기도에서 직장 생활을 하던 선아 씨는 반복되는 일상에 지쳐 고향 무주로 돌아올 결심을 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계획이 있었던 건 아니었대요.
땅을 임대를 받아가지고 이제 거기다가 옥수수를 심었어요. 그리고 그 옥수수를 캐는 자리에다가 배추를 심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일부는 절임 배추를 해서 그 판매도 하고, 그때 마음은 배추를 하나도 남김없이 팔자라는 생각이 되게 강했었어요.
물론 처음 정착할 때 많이 힘들었대요. 청년 창업 대출도 잘 안 되고 동영 씨 사과 농사도 실패하면서 생활고에 시달리기도 했대요.
절임 배추가 입소문이 나며 양념을 만들어 달라는 의뢰까지 쏟아지고 드디어 기회를 잡게 됩니다. 그 결과
그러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제 해썹 인증을 받고 그때부터 배추김치를 정식으로 이제 만들기 시작을 한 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인정도 받고 외부 청년들에게 일자리 체험의 기회도 줄 만큼 번듯한 김치 회사로 성장했습니다.
육묘장에 갔다가 배추밭에도 갔다가 오늘도 정신없이 이어지는 하루. 이번엔 뒤편 창고를 찾았습니다. 저기 빨갛게 보이는 건 바로 농작물 방제용 드론인데요.
이거 가져갈 거지?
드론 날리려고 짬내서 모인 건가요? 와, 전부 대단합니다.
맞아요. 일일이 방제하는 수고를 덜기 위해서 없는 시간을 쪼개서 드론 실력을 키우고 있답니다.
묶었어? 아니 잠깐.
오늘은 든든한 혜진 팀장과 친한 동생 소영 씨가 함께합니다.
응.
창공을 가르며 제대로 방제해야 하는 숙명을 맡은 오늘의 주인공. 아, 잠깐 구경 좀 합시다.
아, 제가 운전할게요. 갈래.
고이고이 싣고 이제 출발합니다. 오늘은 선아 씨 아버지가
야, 벼농사 망쳐도 괜찮으니까 드론 연습 마음껏 해봐라.
라고 한 논으로 출동 중이에요.
여긴 어딜 가도 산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야, 그지? 엉덩이 조심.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내리시오. 아, 오늘도 날씨 덥다.
양쪽 다리 잡고 들어야 돼, 이제.
자, 조심조심. 이게 올리는 것도 일이지만 내리고 옮기는 것도 큰 일입니다.
네, 맞아요.
좀 내리면 되겠다.
제가 뒤가 안 보이는데
적당히 가. 배터리랑 다 챙겼어, 우리 아까.
이게 쿼드콥터라고 해서 네 개의 프로펠러가 열심히 회전하며 균형을 잡을 예정인데요. 일종 기체에 비해 손쉽게 날릴 수 있는 이종 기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긴장은 됩니다.
잘 걸어.
일정 시간 공중에 떠 있으려면 배터리도 잘 충전해서 야무지게 장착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어느새 드론도 사람도 준비를 마쳤는데요. 이들은 방제를 위해서 초경량 비행장치 조종자 자격증까지 취득했습니다.
이십이 년도부터 시험 준비는 했는데 이게 몇 번 떨어지가지고 <laughs> 네.
이게 제 개인마다 차이는 있어요. 딴 연도가.
네, 모두 함께 따기는 이제 이십삼 년도가 됐죠.
<laughs> 여기 두 분이 가자. <laughs> 마지막.
어.
어. 아, 저는 한 번에 붙었거든요.
이 세 명뿐 아니라 남편 동영 씨를 포함 무주에서 활동하고 있는 일곱 명의 청년들이 함께 실습하고 같이 자격증을 취득했다고 합니다.
이름하여 드론 방제단. 이 단체의 대표도 선하신데요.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어르신들 대신 방제를 해주고 싶은 꿈도 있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연습해야 된다네요.
띄울 거지? 아니야, 아니야, 처음에.
프로펠러 돌고요. 방제 테스트 완료했고요.
어머, 드디어 날았습니다.
아, 진짜 저는 처음 봅니다.
와, 저렇게 방제를 하는 거군요.
오늘 조종은 소영 씨가 맡았습니다. 수평을 맞춰서 날리기가 쉽지 않을 텐데 차분하게 잘 조종하고 있습니다. 방제도 방제지만 날아가는 모습 정말 장관이네요.
아직 괜찮습니다, 배터리. 좀 더 와서.
어, 돌아옵니다. 다행히 중간에 떨어뜨리거나 하는 불상사 없이 무사히 업무 수행 완료했습니다.
잘했어. <laughs> 긴장 풀어, 이제. 한 거 치고 잘했어요.
혼자서 해보려고 연습을 조금 하긴 했거든요. 그래서 집에 옥수수 많이 심어가지고 작은 약, 약은 계속 치라고 하지 저걸로 한번 해봐야겠다 했는데 밭을 잠깐 실패를 했었죠. <laughs>
저는 저희 남편이랑 따라해요.
그럼 선아 씨 역할은요?
벼 다칠까봐.
그리고 이제 배터리 때문에 계속 체크를 해야 되니까 이제 배터리 깜빡거리는 거 봐야 되거든요. 여기 앞에 초록색 불이 이제 바-, 노란색으로 바뀌면 바로 이제 복귀시켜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계속 그거 쳐다보느라고. 갈까?
당분간 이렇게 짬을 내 서로의 논밭을 찾아다니며 열심히 드론 날리며 실력을 키워보자고 다짐했습니다.
어느덧 저녁 먹을 시간. 어? 푸드트럭 아닌가요? 어디 여행 갔나요?
아, 그건 아니고요. 선아 씨네 마당 한켠에 이렇게 놓여 있는 겁니다. 세상에, 아, 고기 굽는 시설까지 다 마련돼 있어요.
아, 너무나 운치 있고 낭만 폭발하고 다 좋은데, 아, 그나저나 이건 왜 산 거예요?
인터넷에 중고 <laughs> 사이트 검색해가지고 어, 제일 저렴한 거. 근데 저희 남편도 그냥 오케이 해가지고 되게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와이프가 질렀어요.
아니, 원래는 도나 군에서 하는 행사를 도와줄 용도로 구매한 건데 이렇게 가족끼리 좋은 시간을 보내는 용도로 변경됐습니다. 아, 동영 씨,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것 같은데요?
제가 하고 싶을 때만 <laughs> 안이 너무 더워서 와이프가 에어컨도 설치도 안 해주고 다 오픈시켜놔 돼서 에어컨이 필요 없거든요. 무조건 버텨야 되는 거예요. 여기 있으면 살 빠져요. 지금 육십 떨어진 것처럼.
말은 이렇게 하지만 아내를 위해서 희생을 택한 동명 씨, 애처가 그 자체입니다. 실제 가을 겨울엔 장인어른 장모님 모시고 여기서 즐거운 시간을 자주 갖는다고 해요.
한 개면 양호하지.
손님이 더울 모양인데요.
이리 와, 쓰레기야.
오늘의 초대 손님은 동생 경구 씨와 올케 슬기 씨입니다.
고기 구워. 매형이 고기 구워.
양념 바를 사람 바르고.
어. 깜짝.
배추밭에서 사과밭에서 김치 공장에서 각자 바빴던 봄과 여름, 이렇게 네 사람 함께 모이는 건 오랜만이라네요.
위에다 아. 오.
닭꼬치 익었어?
익은 것 같은데요?
먹어볼래?
어.
어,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맥주 한 잔 먹어야겠다.
음, 익었어.
사라진 것 같긴 하다.
시원한 맥주와 남편이 구워준 안주와 함께 선아 씨 하루 피로를 말끔히 씻어봅니다.
고등학교 때까지 축구를 하다가 전역 후 농부로 직업을 바꾼 남동생 경구 씨.
드세요.
새삼 대견해 보여 칭찬해주고 싶고 묵묵히 일 잘하는 올케도 칭찬해주고 싶은 와중에 동영 씨가 엄청 걸립니다.
양콩이는 가운데만 뻥 뽑아서 먹는 거야.
그냥
쌈 하나 싸서 주는데,
손이 이만큼밖에 안 가. 어.
아, 더 안 올라?
어, 내 돈 안 올라.
다리를 일어나면 되지 않을까?
어, 아이 다리 지금 신발 벗었어. 맛있는데 이거. <laughs> 맛있다고 말하기 미안하지만 맛있네.
많이 드세요.
아니 잘 구웠.
아, 시원하다.
이런 좋은 시간, 빠질 수 없는 안주거리, 바로 옛날 이야기입니다.
생각난다. 옛날에 벌레 한참 많이 먹어가지고 많이 먹을 때 있잖아. 그때 누나랑 밤에 가가지고 막 볼 때.
엄마랑 배추를 막 이렇게 까가지고 안에 벌레를 하나씩 다 잡아냈어.
귀농 초기에 고생담에서 출발한 이야기는 경구 씨의 다짐으로 흘러가고,
배추는 내가 볼 때는 시대 걱정 않고 농사만 잘 지으면
근데 뭐든 내 생각에는 농사 잘 지으면 꾸준하게.
실패도 많이 해야 되고 어쩔 수 없이.
그래도 그 실패 때문에 처남이 이렇게까지 성장한 거 아니야?
어, 최고야 훨씬.
고향에서 다시 만나 함께 일하게 된 누나를 보며 그간 해왔던 생각을 슬며시 털어놓는 경구 씨.
따드릴까요?
누나는 진짜 어찌, 어찌 보면 아 대단하지. 내가 볼 때는 뭐 보통 여자는 아니지. 어떻게 보면 대정부지 대정부. 음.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매형같이 성격 센 사람을 잡고 살지. <laughs> 내가 볼 때
아니, 매운 그래.
오늘 착했어. 순둥이였어, 어릴 때.
아니야 아니야. 뭐 지금은 누나가 있어서 그냥 다행이다 이런 생각도 들고.
어쩔 때는 신랑보다 먼저 찾는 사람?
그래야 맛있어요.
뭐 문제 생기면은 큰 누나한테 전화해봐. <laughs> 저도 큰 누나라고 막 하거든요. 직장에서는 직장에서 어, 대표님이죠. <laughs>
예상은 했지만 선아 씨 평판 엄청 좋네요. 그때 동영 씨가 할 말이 있나 봅니다.
처남이 진짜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전화 시- 시도 때도 없이 막 처남 댁에 뭐 해달라, 뭐 해달라, 뭐 해달라.
아, 나는 열, 나는 와 나는 나는 그렇게 못해.
슬기가 내 성격 같으면.
누나 누나 매형이니까 누나랑 그 하는 거 눈- 매형이 누나를 그만큼 좋아하니까.
그렇지.
내가 보니까 그래. 근데 매형이 누나를 그만큼 좋아해.
오케이, 오케이도 빨리 풀잖아. 아니 진짜 처남 이렇게 약실 때 전화 와갖고 받았어. 뭐라 그래 봐. 가겠어?
안 가지고.
오늘도 몇 번 불려간 동영 씨의 귀여운 푸념 소리와 함께 밤이 깊어갑니다. 내일은 또 어떤 호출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 배추밭에 이어 포도밭까지 접수한 선아?
이건 초대장 아닌가요? 무슨 일을 또 벌이려고 하는 걸까요?
설명이 하는데 초대장. 여기는.
폐교를 찾아간 선아, 야심찬 그녀의 새 사업이 공개됩니다.
그리고 여지없이 남편을 호출해야 하는 상황이 왔는데요.
결국 일대를 놓치고만 동영은 서운함이 폭발합니다.
첫 번째부터 내가 화냈으니까 그러지.
그래서 내가 물어봤잖아.
두 사람의 운명 과연 어떻게 될까요?
하나 묻자. 그럼 니네 너희들이 내 일을 도와줄 수 있어?